예, 안녕하십니까. 부부손해사정사입니다. 내가 너한테 질문을 하나 해볼게.
응, 어,
피보험자가 욕조에서 사망한 채 발견이 됐어.
응,
근데 시체검안서에는 사망 원인이 미상으로 기재가 되어 있어.
응.
이러면 어떤 보험금 지급이 될까?
뭐 사망 이유를 알 수 없으면은 뭐 생명보험이면 일반 사망보험금인가 그거 나가지 않냐?
어, 맞아. 그러면은 일반 사망보험금은 사망 원인에 묻지 않고 그냥 죽으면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일반 사망보험금 지급이 되는데 그 외의 사망보험금은 어떻게 될까?
응. 지금 말해준 걸로는 정보가 너무 부족한데 사망 당시에 뭐 다른 상황이나 뭐 그런 이유들은 없냐?
그 이분이 이제 나이가 좀 있으셨는데 한 칠순 정도?
어,
이 정도 됐는데 큰딸이랑 살고 있었어.
응,
근데 이 피보험자랑 큰딸이랑 그 동네에 살고 있는 작은 딸네 집에 가가지고 점심을 먹었어.
응,
점심 먹고 나서 큰딸은 피보험자를 다시 집에다 데려다 주고 혼자 이제 작은 딸 집에 다시 온 거야.
응, 응, 어,
그리고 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오후 늦게 다시 집을 복귀한 거야.
응.
근데 화장실 가서 보니까 어머님이 욕조에서 물을 받아 놓은 채 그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던 거지.
이게 무슨 김전일도 아니고. 야, 혹시 머리가 욕조 안에 물속에 있었어?
어. 아니야, 물 밖에 있었어.
그러면 욕조물에 빠져서 사망한 건 아닌 것 같고 혹시 뭐 병이나 다른 뭐 원래 지병이 있던가 뭐 이런 거 아닐까?
어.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 지병을 이제 확인했는데 치매는 있었어. 근데 심한 치매는 아니고 경도의 치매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척추 있잖아.
어, 어,
허리 부위에 좀 안 좋아가지고 수술 받은 적은 있었어. 근데 너도 알겠지만 뭐 허리가 안 좋다 해서 사람이 죽지는 않잖아.
응, 못 죽지.
그리고 치매도 뇌에 이상이 있는 거지만 이거는 생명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에 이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생명에 위협을 가할 만한 질병은 아닌 거지.
그치. 야, 나한테 이거 너무 어렵다.
<laughs> 그럼 내가 여기서 이제 하나 사실관계를 더 얘기를 해주자면은 경찰에서 출동을 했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경찰이 이 사람을 그 흉부를 압박을 한 거야.
아, CPR. 어, 어,
그거 하려고 심폐소생술. 그거 했는데 입이랑 코에서 이제 거품이 나온 거야.
어,
그리고 나중에 사진을 보니까 입술도 파래지고 발가락도 파래지는 이런 증상이 있었어.
어,
그래서 경찰에서는 이걸 가지고 타살의 흔적도 없다.
응,
그냥 익사다.
응.
이렇게 이제 내사종결을 하게 된 거지.
이게 그 상황을 들으면 이해는 되지만, 야, 욕조에서 정신 멀쩡한 사람이 물에 빠져서 사망한다?
어, 어, 어,
이거는 뭔가 안 맞지 않나? 사람이 물을 먹으면 물 하고 뱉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리고 이럴 수 있는데, 그럼 이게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정신을 잃고 물에 빠져서 물을 먹은 게 아닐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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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네가 말하는 거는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먼저 이제 어떤 지병이나 갑자기 억해가지고 정신이 잃어서 물에 빠져서 익사로 사망했다 이런 거잖아.
응. 그치?
이런 경우에는 질병사망보험금 지급이 되는 게 맞기는 하지.
응,
근데 그럼 네가 말한 그 상황이라면은 이 사람은 뭐 신체 내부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정신을 잃고 그 다음에 물에 빠져서 익사를 했다 이런 거잖아.
응, 응, 응. 어, 그치?
그러면은 네 말대로라면 질병사망보험금이 지급되는 게 맞다 이런 거잖아.
그게 좀 높지 않나? 가능성으로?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보험회사도 똑같이 주장을 했거든.
어,
그래서 익사한 거는 우리도 인정한다.
어,
근데 욕조에서 사람이 물에 빠져서 죽는 거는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간다.
그치.
그 전에 정신을 잃고 쓰러져 가지고 물을 마시면서 익사를 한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주장하면서 상해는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부분도 있었어.
어. 이게 보통 상식적으로도 아기가 아닌데 욕조물에 빠져서 죽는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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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많이 일어나기 힘든 일이잖아, 이거.
어, 어, 어.
그럼 어떻게 보면 보험회사 주장도 맞지 않아?
맞아. 맞는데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게 이제 그 상해사망보험금 지급이 됐거든. 왜냐하면은 우리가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은 사고 당시에 경찰에서 출동을 했다.
응, 응, 어,
근데 경찰에서 이것저것 다 따져보니 그 타살의 흔적은 없었고 입에서 거품이 나왔다.
어.
거품 나왔다라는 거는 물이 들어갔다는 얘기거든.
그치. 물이 찼다는 뜻이지.
그리고 청색증이라서 피가 제대로 돌지 않아가지고 파랗게 된 거란 말이야.
응,
이런 경우는 익사의 전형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경찰에서는 이걸 당연히 익사라고 했다.
응,
즉 보험금 청구권자가 이 피보험자의 사망에 대해서 상해라는 데에서 충분히 입증을 했기 때문에 니네에 대해서 보험금 줘야 된다.
응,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거고, 반대로 보험회사가 니네가 보험금을 거절하기 위해서는 이 사람의 사망이 질병으로 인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입증을 해라라고 했는데, 얘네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정신을 잃고 익사를 했을 가능성만 가지고 얘기를 했던 거지, 정신을 왜 잃었다는 거에 대해서 입증을 못한 거지.
응. 음, 그러네.
어,
그럼 이게 일단 경찰 기록을 뒤집을 수 있는 뭔가 중요한 자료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으면 보험회사는 질병사망 주장이 힘들겠네.
어. 맞아. 그래가지고 걔네들도 이거 가지고 되게 이제 의심을 많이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이거 보험금 지급을 했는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거든. 그 사망 원인을 일단 1차적으로 가장 확인할 수 있는 서류가 사망진단서인데, 이 사망진단서의 이제 원인을 알 수 없다고 기재가 되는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네가 말한 것처럼 생명보험의 일반 사망보험금만 받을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질병사망보험금까지 가능할 수도 있는데, 상해사망보험금 같은 경우는 보험회사랑 분쟁이 굉장히 많아.
그치? 응,
그런 경우에는 그 사망진단서의 내용을 뒤집을 수 있을 만한 뭐 우리가 지금 얘기했던 경찰 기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찾아내서 그에 맞는 논리를 가지고 주장을 해야지만 보험회사가 상해사망보험금을 지급할 수 있다.
응, 응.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이게 내용으로 보자면은 시체 검안서의 원인 미상이라고 한 거는 막 크게 중요하게 작용하는 건 아니네.
아니야, 상당수의 경우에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이처럼 그거를 뒤집을 만한 그런 자료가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보험금 청구권자가 사망보험금의 지급 사유에 대해서 입증을 했다라고 볼 수는 있어.
음, 음,
다만 이제 보험사가 그걸 인정하지 않으려고 해가지고 분쟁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만약에 이게 소송을 간다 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거라고 나는 판단을 했고, 그러니까 이제 보험회사가 상해사망보험을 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음. 이 정도면 거의 명탕점 코난 아니냐?
아니야. <laughs> 그런 건 아니고, 뭐 이제 과거 경험이나 이 지식들을 가지고 이제 보험회사랑 다퉜던 부분인데, 여러분들도 사망 진단서 혹은 사체검안서에 그 사망의 원인이 미상이라고 되어 있다고 했을 때에는 그걸 뒤집을 수 있을 만한 자료를 가지고 보험회사한테 보험금을 청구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였고, 도움이 됐다고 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도움이 안 됐다고 하더라도 다음 동영상에서 분명히 도움이 될 만한 동영상을 올릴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